이제는 숨기려는 생각도 없는 것 같습니다. 본인 스스로 부끄럽지도 않나 봅니다. 이번에는 사진뿐만 아니라 방송 라이브까지 공개되었습니다. 검찰 소환 조사는 절대 못하겠다고 도망다니면서 국가적 행사에는 뻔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를 중요한 외교적 임무를 다하고 있는 것처럼 추켜세우고 있습니다. 정말 본인이 떳떳하다면 수사를 피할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도 진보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여사가 6일 현충일 추념식에 참석했습니다. 김 여사는 지난달 16일 공개 활동을 재개했지만 생방송으로 모습을 공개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초기에는 윤 대통령과 함께 참석하는 행사를 사진으로만 공개하다가 이후 단독 행사 사진을 공개하고 이날 방송 라이브까지 단계적으로 공개 수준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김 여사는 이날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열린 제69회 현충일 추념식에 윤 대통령과 함께 참석했고 이 모습은 생방송으로 중계되었습니다. 이후 윤 대통령과 함께 국립서울현충원의 학도의용군 무명용사탑을 찾아 참배했습니다. 또한 국가유공자 및 보훈가족 등 160여 명과 함께 청와대 영빈관에서 오찬도 가졌습니다. 지난달 16일 재개된 김 여사의 행보는 노골적입니다. 5개월 만에 첫 공개 행보는 캄보디아 정상 부부와의 외교 행사로 대통령실 청사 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대통령실은 김 여사의 모습을 사진으로 공개했습니다. 나흘 뒤인 지난달 19일 경기 양주 회암사에서 열린 사리 이훈 기념 문화축제는 공개 활동 재개 뒤 첫 외부 행사였습니다. 김 여사는 윤 대통령과 함께 참석해 논란이 되었습니다. 지난달 21일 청와대 춘추관에서 열린 우크라이나 아동 그림 전시회에는 홀로 참석했으며 지난 5일 서울 용산 어린이 정원 어린이 환경생태교육관 개관식에도 홀로 참석했습니다. 이 행사까지는 모두 사후 사진을 공개하는 방식이었지만 현충일 추념식에서는 처음으로 김 여사의 모습이 라이브로 중계되었습니다. 대놓고 김건희의 행적을 홍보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 여사의 공개 행보는 검찰의 명품백 수수 의혹 수사와 더불어 민주당 등 야당의 특검법 추진과 맞물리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사실상 정면 돌파 의지를 표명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렇게 공개 행보를 늘리기보다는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태도를 보여야 맞는 것 아닐까요? 국민 내부에서도 김 여사의 공개 행보에 대해 비판적인 목소리가 나옵니다. 한중진 의원은 김 여사가 내조만 한다고 하지 않았느냐며 여러 논란이 있는 상황에서 활동 재개는 부적절하다고 말했습니다. 최대한 나서지 않는 것이 당 입장에서도 좋다고 봅니다. 대통령실은 김 여사의 방탄에 여념이 없습니다. 검찰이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 및 주가 조작 의혹을 수사 중인 가운데 김 여사에 대한 공개 소환 방침을 세웠다는 보도가 나오자 사실과 다르다며 즉각 부인했습니다.
야당에서는 조사 신용만 하는 약속 대련, 여론 떠보기라며 비판하며 김 여사 소환 결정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최민석 민주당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 제1야당 대표를 포토라인에 세우던 검찰의 패기를 찾아볼 수 없다며 성역 없는 수사를 하겠다고 큰소리쳤다면 김건희 여사를 포토라인에 세울 용기도 없냐고 반문했습니다. 그러면서 야당 대표는 포토라인에 세우면서 김 여사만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지는 검찰의 모습에 허탈함을 느낀다고 직격했습니다. JTBC 보도에 따르면 김 여사와 관련한 조사 방식과 시기 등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정해진 것이 없다며 수사 결과를 지켜봐 달라고 부인했습니다. 야당은 검찰의 수사 의지를 지적하며 특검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모든 참고인 조사가 끝났으니 이제 김 여사를 소환할 차례인데 차일피일 미루며 소환 시기를 늦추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최 대변인은 주가 조작, 명품백 수수, 고속도로 특혜 등 쌓여가는 의혹에도 불구하고 국가 행사의 모습을 드러내는 김건희 여사를 보며 국민의 분노가 치솟는다고 했습니다. 또한 검찰이 공개 소환이나 기소할 자신이 없다면 수사 의지와 용기가 없음을 인정하고 국회에 김건희 여사 특검을 기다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도 검찰이 여론의 반응을 보고 있다며 김 여사를 포토라인에 세울 가능성에 대해서도 여론의 반응을 살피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윤석열이 김건희를 포토라인에 세우겠느냐며 절대 그럴 일은 없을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며 원칙적인 수사를 강조했습니다. 최근 검찰총장은 명품백 수사와 관련해 김 여사 소환 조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혀 김 여사의 공개 소환이 임박했다는 관측이 커지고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받는 김 여사가 2021년 12월 제출한 진술서에 당시 검찰이 파악한 사실관계와 어긋나는 내용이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시 수사팀은 김 여사 출석 조사 없이는 결론을 낼 수 없다고 의견을 모았다고 합니다. 검찰은 김 여사의 출석 의사를 타진했으나 김 여사 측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당시 검찰은 대선을 앞두고 적극적으로 출석을 요청하지 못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강제 구인 검토도 부담스러웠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검찰은 주가 조작 의혹 외 여러 고발 사건에 대해 불기소 처분할지 여부를 두고 이견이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 검찰은 김 여사의 출석 시기와 방법 등을 고심 중이며 필요한 수사를 진행한 뒤 증거와 법리에 따라 결론을 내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민들은 이제 윤석열 부부의 행태에 진절머리가 나 있습니다. 윤석열의 폭락한 지지율이 이를 증명합니다. 대한민국이 정상화되려면 윤 부부를 처리해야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진보녀였습니다.